자, 아, 여기까지가 집합의 뜻과 표현이라고 해가지고 소단원 하나야. 근데 집합 단원 전부 다 끝낼 거야, 그냥. 어, 내용 설명 말고. 알겠지? 자, 집합의 연산 이제 들어갈 거야. 연산. 자, 첫 번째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아, 합집합이 있어요. 집합이라고 해서 교집합부터 갈 거야. A. 자, A 합 B라고 표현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 아이는 X를 가지고 원소로 하는데 그 X가 A 집합의 원소 또는 B 집합의 원소인 것을 가지고 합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래서 문장제 문제에서 얘 대신에 한글로 또는 그러나 뭐뭐나 이런 아이로 표현할 거야. 근데 요거는 집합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경우의 수라든가 아니면은 이 뒤쪽에 또 문과 쪽에서 배우는 확률이라든가 이런 데서 또 사용을 할 거야. <clears throat> 자, 표현상 벤 다이어그램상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자, 이렇게 되어 있고 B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 X가 있든지 아니면 여기에 X가 있든지 아니면 여기에 X가 있다는 얘기야. 어, 어디에 있어도 된다는 거야. 대신 바깥에만 나가지 마라. 그 얘기야. 자, 그러면은 얘의 성질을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성질 첫 번째 뭐가 있느냐? 자, A 합집합 B를 한 녀석이나 B 합집합 A를 한 녀석이나 똑같아. 교환 법칙이지. 합집합의 교환 법칙 치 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두 번째 A 합집합 B에다가 합집합 C를 한 놈이나 A 합집합에다가 B 합 C를 한 놈이나 똑같아. 괄호가 움직였어. 그래서 이것을 결합 법칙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결합 법칙. 자, 세 번째. 세 번째. 자, A 집합에다가 A 집합을 합집합해도 A가 나오고요. A 집합에다가 공집합 아무것도 없는 거를 합할 거야. 그러면 너는 A 집합이 된다. 됐지? 자, 그 다음에 A 집합에다가 전체 집합이라고 해서 유니언 세트에서 아, U자를 쓸 거야. 자, 요거를 합할 거야. 그러면 뭐가 나오냐? 전체 집합이 나와.
니네 여학생이라는 집합이 있는데 전체 집합은 이 교실이야. 그러면 여학생이라는 집합과 이 교실이라는 집합을 합해버리면은 뭐야? 이 교실이라는 집합이 나오는 거지. 자, 그것을 얘기해주고 전체 집합과 공집합을 합집합하면은 그것은 전체 집합이 나와. 자, 그런데 여기서 봤더니 어 선생님 두 개의 집합이 하나의 집합으로 바뀌었어요. 그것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흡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흡수 법칙. 자, 그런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야, A 집합이 커, 공집합이 커? A 집합이 크지? 응. A 집합이 커, 전체 집합이 커? 전체 집합. 어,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합집합은 합집합은 큰 쪽으로 가는구나. 큰 쪽으로 흡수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자, 그러면은 이제 네 번째 어떤 아이가 나오냐? 만약에 A 합 B를 했더니 A가 나왔대. 그렇다라면은 어, 큰 쪽으로 간 게 A구나. 그래서 B라는 것이 A에 포함이 되는구나. 부분집합이구나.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교집합을 볼 거야. 교집합 공통의 라는 얘기야. 어, 그래서 A 교 B라고 표현을 할 거고, 자, 너는 X를 원소로 하겠는데 벤 다이어그램 상에서 교집합 공통 부분에 들어갔다라고 했으니까 X가 여기에 있어야 돼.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X는 A의 부분, A에 속하면서 X는 B에도 속해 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문장제 문제에서는, 문장제 문제에서는 쉼표 대신에 그리고 뭐뭐고 동시에 이런 걸 사용할 거야. 자, 그러면은 너도 성질이 존재하는데, 성질이 있는데 첫 번째 뭐가 있느냐? A 교 B에다가 B 교 A를 해도 똑같아. 마찬가지 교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겠지. 교환 법칙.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A 교 B에다가 교집합 C를 한 녀석이나 A 교에다가 B 교 C를 한 녀석이나 같아. 그래서 얘도 결합 법칙을 사용을 할 거야.
병합 법칙. 자, 세 번째로, 세 번째로 마찬가지 흡수 법칙이 들어가는데 A교 A를 하면은 A교 A를 하면은 A야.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공통 부분이니까. 그 다음에 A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의 공통 부분이래. 아무것도 없죠. 그 다음에 A랑 전체 집합과 공통 부분이래. 그래봐야 A 집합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전체 집합에다가 공집합을 교집합하면은 너는 그냥 공집합 나와. 그래서 너는 교집합에 대한 흡수 법칙이라고 해서 교집합은, 교집합은 작은 쪽으로, 작은 쪽으로 흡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자, 그래서 저기에서 나온 사 번 얘기를 다시 한번 갔을 때 A교 B가 B야. 아, 그럼 공통되는 부분이 B야. 그러니까 B가 작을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B가 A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다고요. 자, 이렇게 얘기가 되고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여집합을 갈 거야. 여집합. 다를 여자를 쓴 거야. 다를 여자. 그래서 너를 A, 예, C 이렇게 쓸 거야. Complement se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전체 집합이 있는데, 전체 집합이 있고 거기에 A라는 집합이 있어. 그런데 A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X를 원소로 하는데 A가 아닌 녀석이래. 그러니까 X가 여기에 붙어 있다는 거야. 그래서 X는, X는 A의 원소가 아니야. 하지만 X는 전체 집합의 원소야 라고 얘기를 하겠다고. 자, 그럼 여기도 이제 성질이 존재하는데, 성질 첫 번째, A의 여집합의 여집합. 그러니까 여집합은 모든 걸 반대로 바꿔놓는 거야. 반대로 바꿔놓는데 우리 연산에서 마이너스 부호 앞에 붙어 있는 거 있지? 그걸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A가 될 거라고. 그래서 부정법칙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부정법칙. 자, 두 번째, 두 번째. 야, 그러면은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이 될 거지. 그럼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냐? 전체 집합이 되겠다.
반대니까. 자, 세 번째, 세 번째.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할 거야. 자, 가로 바깥에 있는 녀석인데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모든 걸 반대로 바꿔. 그래서 중요한 녀석인데, 자, A 교 B의 전체 여집합이다 라고 하면 이 여집합이 가로 안으로 들어가면서 A가 아니야, B도 아니야, 교집합도 바꿔버려. 됐지? 자, 그러면은 A 여의 합집합 B의 여라고 하자. 그러면은 얘가 들어가면서 A가 되고 교집합이 되고 B의 여집합이 될 거라고. 자, 중학교 항상 우리 선생님 곱셈 공식이라든가 인수분해 볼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야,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거꾸로 가는 것도 중요해. 알겠지? 자, 연산이랑 비스무리하게 쓰는 거야. 아까 요거 여집합 뭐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거예요. 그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그러면 선생님 연산에 보면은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어? 분배법칙이라는 것이 있었지. 분배법칙. 자, 얘도 분배법칙이 있어. 이 두 개를 섞어서 쌍분배 법칙이라고 얘기를 할 건데, 자, 연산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선생님 A 곱하기예요. B 더하기 C라는 것이 뭐가 돼 있었냐면 A 곱하기 B에 더하기 A 곱하기 C였어요. 맞지? 자, 교집합은 곱의 형태를 취해. 합집합은 더하기 형태를 취해. 일반적으로 연산에서, 연산이라고 하면. 그래서 너 중에서 뭐가 되느냐, A 합에다가, 아, A 교에다가 B 합 C를 하면 너는 A 교의 B의 합집합에 A 교 C를 뜻해. 근데 집합이 연산과 다른 거는 연산에서는 이런 게 없었단 말이야. A 더하기에 B 곱하기 C를 하면은 A 더하기 B에 곱하기 A 더하기 C 이런 건 없었단 말이야, 연산에서는. 그런데 집합에서는 가능해. 그래서 A 합에 B 교 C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는 A 합 B 그 다음에 교의 A 합 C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다고. 자, 저 분배 법칙까지 우리가 생각을 한 거고, 자, 이제 연산 네 번째. 필기할 시간 준다니까. <laughs> 지금 중요해서 그래. 원래 이제 니네 학기 들어가면은 필기할 시간은 안 줄 거야. 그때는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 지금은 여유가 좀 있어. 자, 차집합을 볼까? 차집합. 차집합은 이런 거야. 윤아하고 희재하고 둘이서 놀아. 손잡고 막 놀아. 그리고 근데 둘이 싸웠어. 아주 보기도 싫어 이제. 그러면 손잡고 놀았던 그 손도 보기 싫잖아 이제. 내가 왜 얘랑 손잡았지? 막 이러면서 아, 그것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자, A하고 B가 있었는데 둘이 뺀 거야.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 상에서 A가 있고 B가 있는데, 야, A 중에서, 응? A 중에서 B랑 놀았던 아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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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빼버리라고. 그러니까 여기만 X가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너는 X를 원소로 삼는데 X는 A 집합의 원소이지만 X는 B 집합의 원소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겠다고. 다른 말로 어? 요 부분 A 교 B잖아. A 교 B니까 X는 A의 원소이지만 X는 A 교 B의 원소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고. 그치? 그러면 B 차 A라는 것은 A 집합이 이렇게 있고 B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은 B에서 A랑 놀았던 아이를 빼래. 요걸 빼래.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아이야. 그치? 요거는 하나만 쓸게요. X를 가지고 원소를 삼는데 X는 B의 원소지만은 X는 A의 원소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편의상 선생님은 요거를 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순 A라고 얘기를 할게. 순수한 A. 그 다음에 너는 순수한 B라고 얘기를 할게. 편의상. 자, 그러면 학교 가서 순 A, 순 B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알겠지? 자, 여기서 성질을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자, A에서 A를 빼면 뭐가 나올까? 음, 아무것도 없겠죠. 자, A에서 공집합을 빼면 뭐가 나올까? A가 나오겠지. 자, 공집합에서 A를 빼버리면 뭐가 나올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빼래. 아무것도 없는 거지 뭐. 그치? 자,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면 뭐가 나올까?
A
어, A의 집합이 나올 거야. 그치? A에서 전체 집합 빼면 음, 공집합 된다. 그치? 여학생이라는 집합이 있는데 이 공간을 없애버린대. 그럼 니네가 존재하지 않지. 그지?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드모르간이 나왔으면은 이제 여기에서 두 번째 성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건데, A차 B라는 것은 그럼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얘를 이용해서 야, A 집합의 원소야. 그러니까 A지. 그치? 쉼표 아까 합집합, 교집합 중에 어느 거였어?
교집합이었지. 그지? 교집합이야. 그리고 B가 아니래. B가 아닌 건 뭐야? 얘잖아. 그러니까는 너는 B의 여집합으로 표현하겠다고. 그래서 차집합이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표현되겠다고. 그러면 선생님, 그럼 B차이는 어떻게 표현해요? B차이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B교 A여라고. 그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가지고 차집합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이거는 버려도 되고 이제 어... 이 정도까지만 먼저 얘기합시다.